깜찍이들 안녕! 오늘은 새로운 잠옷을 갖고 왔다. 약간 할머니 집에서 볼 것 같은 그런 조끼인데 굉장히 따뜻해. 가족여행 갔다 온 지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번에는 따로 브이로그 영상을 찍진 않았어. 나 포스팅으로 올라갈 거야. 왜 내가 유튜브를 안 찍었냐면은 내가 이번 여행에서 좀 느낀 게 좀 많았어. 그래서 그거를 영, 여행 도중에 찍기보다는 돌아와서 찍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어. 우리 깜찍이들이 뭐 알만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는 완전 계획형 인간이 아니야. 완전 P야, P. 계획이라는 거를 모르는 인간이야. 아, 완벽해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게 다 흐트러지더라고. 다 무너져 버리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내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숙소, 항공편, 액티비티, 그리고 뭐 남는 시간 이런 거 다 계산해서 계획을 짰잖아. 그리고 그거를 몇 번씩이나 확인을 했어. 그 내가 예약했던 그런 곳에 직접 연락하면서 어, 이거 예약한 거 맞냐고 확인도 하고, 그래서 아, 완벽해. 내가 이렇게 완벽하게 예약을 한 적은 처음이야 하면서 완전 다 도취를 하고 있었지. 이제 딱 가자마자 첫날부터 엄청 삐걱삐걱거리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부터 이틀째 잠을 못 자고 있었고 날씨는 엄청 습하고 엄청 더웠어. 근데 그때 좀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이런 게 있었는데 막 이제 일정이, 일정 하나가 펑크가 나니까 계속 이제 그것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픈 거지. 날 더운 거 플러스 공항 플러스 온갖 그런 게 다 섞이니까 이제 막 헛구역질까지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거기 스파에 있는 한국인 언니한테 혹시 여기에서 좀 할 수 있는 게 있냐라고 여쭤봤는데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더라고. 다 내가 다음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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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해놓은 그런 상태여서 내가 결정을 딱 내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 왜냐면은 내가 주최자였고 내가 그나마 이 길을 알고 있고, 아, 내가 여기서 뭔가를 결정을 해야겠다. 그래서 그냥 무작정 그냥 구글 지도 보면서 무작정 결정을 했던 것 같아. 내가 이번 여행에서 좀 느낀 게 뭐냐면은 나는 계획적인 인간이 아니라고 했잖아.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는데 계획적이지 않으면 어때? 계획 조금 틀어지면 어때? 그거 갖고 꼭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쪼꼬미들은 아마 다른 방을 써서 모를 거야. 우리 근데 혈육님은 음, 나랑 같은 마사지를 룸을 바, 배정을 받았단 말이야. 어, 이제 엎드려서 마사지를 받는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다음 일정 때문에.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그러니까 그 생각은 지금 딱히 할 필요가 없는데 어차피 지금 생각을 해도 풀리는 게 아니잖아. 마지막 날 뭐 해야 되지? 하루가 펑크가 났는데 그 하루를 어떻게 메꿔야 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면은 몸이 더 경직되는 거 알지? 혼자 막 이런저런 고민을 막 하다가 또 공황이랑 과호흡이 온 거야. 자매님은 옆에서 이렇게 마사지 받고 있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숨을 너무 못 쉬겠는 거야. 이렇게 엎드려서 봤는데, 그래서 그 마사지 분한테 어 미안하다고, 혹시 물 한 잔만 줄 수 있냐고 하면서 영어로 당연히 말했지. 그러니까 아, 알겠다고 알겠다고 하고서 공황약은 항상 가지고 다니니까 공황약 하나 먹고 아 미안하다고, 진짜 미안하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하고서 다시 엎드려서 눕는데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지금 이 생각을 해봤자 풀리는 건 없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라 계속 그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재밌는 생각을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한 거지. 아 지금 생각을 해봤자 어차피 이 문제는 풀리지도 않고, 아 그냥 마사지나 받자. 지금 내 몸이 경직돼 있으니까 이게 마사지를 받는 건지 아니면은 더 뭉치러 온 건지 이게 뭔지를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제 마사지 다 받고 숙소로 들어오는 오는데 이제 그제서야 하루님한테 말한 거지. 일정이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뭐 하나는 펑크가 났다. 아, 어떡하면 좋지? 라고 말을 하니까 이제서야 이제 혈육님이 같이 고민을 해주는 거지. 근데 나는 그때 그걸 느꼈어. 아, 같이 고민해줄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구나. 왜 이걸 나 혼자 알고 있었지? 이렇게 그냥 아무 일도 아닌데 상대방이랑 같이 해결해 나가면 괜찮은데 왜 나는 그걸 혼자 해결하려고 했을까? 혈육님이랑 같이 계속 얘기를 하면서, 혈육님도 P야. 우리 가족 중에 J는 없어. 같이 이제 계획을 짜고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한 거지. 아, 그래서 아 이게 나 혼자 고민을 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구나. 그래서 뭐 하나 고민이 생길 때마다 혈육을 찾고 혈육님이랑 같이 아 이, 이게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혈육님도 같이 고민을 해주면서 아 근데 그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의견을 이렇게 제시를 해주니까 내가 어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볼까? 라고 하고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진행이 된 거거든. 그래서 여행은 사실 어떻게 될지를 모르잖아. 변수가 많잖아. 약간 여행이 인생이랑 똑같은 것 같아. 인생도 변수가 많잖아. 나는 어렸을 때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었거든, 거의. 어렸을 때는 혈육님이 좀 많아 아팠고 나는 거의 건강했어. 그냥 비염 치료 다니는 정도?
이런 정도였고 크게 아픈 적은 없어. 근데 이제 성인이 되니까 이제 내가 아프네. <laughs> 수술을 할 정도로 아프고 그런 거. 근데 나는 진짜 어릴 때는 정말 건강했거든. 근데 지금 크면서부터 좀 약간 큰 병들이 많고 감기 한 번 걸려도 사 년, 오 년에 한 번 걸리는데 그 감기조차도 응급실 갈 정도로 심할 정도로 그렇게 걸린다. 그러니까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것 같아. 정말 인생의 변수가 정말 많은 것 같아. 나만, 나만 봐도 한 번씩은 그런 꿈 꾸잖아. 아, 난 멋진 커리어우먼이 돼야지. 나도 한때는 그런 꿈을 꿨었어. 꿈을 꿨었는데 지금은 그냥 난 그냥 아픈 환자야. 언제 수술을 해도 이상하지 않고 언제 병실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고. 그래서 만약에 본인들이 계획한 삶이 있다고 하면은 변수들이 꼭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꼭 굳이 계획적인 삶이 중요한가? 라는 거를 이번 계획에서 좀 많이 깨달은 것 같아. 항상 변수는 있고 항상 다른 무언가가 중간에 끼어 있을 텐데 계획적인 삶이란? 그러니까 지금 같았으면은 나는 계획적인 삶이라는 나는 스물일곱 살 때 결혼하는 게 꿈이었어. 그냥 정말 남들처럼 사는 거 있잖아. 평생 서로 꿀 떨어지듯이 바라보면서 어딜 가나 손잡고 다니고 서로 보면 행복해 죽을 것처럼 바라보고 먼저 간 사람을 그리워하는 그런 삶을 계획했었어. 계획은 다 끝나버렸다. 내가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 다 끝나버렸다. 근데 나는 지금 이대로도 너무 좋아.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너무 좋고 우리 쪼꼬미들이랑 같이 사는 것도 너무 좋고 혈육이랑 이렇게 대화하는 것도 너무 좋고 가끔 우리 이렇게 집에 있으면은 우리 조카들 영상통화하는 것도 너무 좋고 조카들이 집에 놀러오는 것도 너무 좋고 그냥 그런 게 행복 아닐까? 굳이 계획적으로 산다고 해서 그 계획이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계획적이지 않은 삶을 살면 어때? 내 행복이 일 순위인 거지. 내가 행복하고 내가 웃고 내가 즐기면 그게 끝인 거지. 꼭 계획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풀리면은 당연히 계획을 하지. 근데 중간중간에 변수라는 게 있잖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가 하면 본인을 힘들게 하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본인을 미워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을 상처 주게 하고 굳이 그럴 필요가 있어? 그냥 계획 하나 안, 안 세우면 되잖아. 그래서 나는 계획적인 인간이 아니다. 한 번뿐이 인생인데 굳이 계획을 세워야겠어? 그냥 편하게 편하게 살자.
굳이 계획을 세워서 뭐하러 힘들게 살아. 행복이 짱인 거지 뭘. 내가 행복을 하고 내가 웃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뭘. 그니까 너무 계획적이지 않는 삶이라고 좌절하지 말고 본인을 놓아줘도 될 것 같아. 하루는 그냥 정말 계획 없이 여행도 떠나보고, 계획 없이 약속도 잡아보고, 계획 없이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으면 좋겠어. 생명도 죽음도 다 계획 없잖아. 계획 없이 생겨나고 죽는 거잖아. 아, 나 이날에 태어날래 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나 이날에 죽을래 해서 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만 마음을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어. 계획이 편한 사람은 뭐 그렇게 살아도 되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 사람의 특성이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계획을 너무 중점으로 주, 두지 말라는 거지. 어떨 때는 그냥 편하게 하고, 어떨 때는 계획적인 사람이 됐다가, 어떨 때는 또 무계획인 사람이 됐다가 이렇게 하라는 거지. 내가 무계획이니까 행복만 하자. 알겠지? 행복이 제일 우선이고 다른 거는 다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 알겠지? 어, 영상 봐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잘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요새 쇼츠로 자주자주 올리니까 그것도 많이 많이 봐주면 좋겠고, 영상을 봐줬으면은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더 많이 노력할 테니까 우리 깜찍이들 나 떠나지 마. 이제 잘 시간. 어쨌든 우리 깜찍이들은 나랑 항상 행복만 하자. 알겠지? 그리고 나 유튜브 배너 바꿨어. 다들 한 번씩 구경 와. 알겠지? 오늘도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안녕. 안녕.